오늘 말씀은 창세기 4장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4장 1절에서 7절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4장 1절에서 7절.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가인 아벨 이야기는 우리가 참 많이 봤고 굉장히 깊은 이야기입니다. 많은 영적인 교훈을 우리에게 주는 그런 말씀이죠. 그러면 우리가 늘 보고 또 봐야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잃어버린 걸 다시 찾는다는 거는 참 어려운 것이잖아요. 그죠? 잃어버린 거를, 한 번 잃어버린 걸 다시 되찾기는 정말 어려운 것입니다. 물건을 잃어버렸다. 그럼 잘 찾아보면 찾을 수도 있죠. 예. 돈을 잃어버리면 정말 마음이 쓰리잖아요. 돈을 잃어버리면 밤잠을 자지 못해요. 정말 마음이 쓰리고 그 돈을 잃어버렸을 때를 수없이 마음속으로 복기하면서 내가 그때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그 길로 가지 말았어야 됐는데 후회와 탄식으로 밤을 새웁니다. 근데 그보다 더한 건 뭐냐면 사람의 마음을 잃었을 때죠. 사람의 마음을 잃고 믿음을 잃었을 때 이건 정말 힘든 세계예요. 이건 정말 치명적인 것입니다. 마음을 되찾는다는 것은 힘든 거죠. 이 믿음을 회복시킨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세계입니다. 지금 시대는 마음을 잃어버리고 믿음을 저버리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너무 힘든 세상을 살고 있는 것이죠. 서로의 관계가 진짜 믿는 관계라는 것은 찾아보기 힘들어요. 진짜 믿는 관계인가? 저것이? 들여다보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그건 교만 때문입니다. 교만이 모든 관계를 망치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교만의 반대는 겸손이죠.
겸손은 마음이 낮아지는 것이고 그것은 온유한 것입니다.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고 주께서 말씀하셨는데 모든 관계에 있어서 이 겸손과 온유, 이것이 없고 교만, 이로 인한 불신, 이것이 서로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인간은 왜 교만하게 됐을까요? 인간 안에 왜 교만이 들어오게 됐을까? 하나님 처음 지으셨던 아름다운 세계가 있습니다. 그 세계에서 아담은 겸손했을까? 겸손하고 막 순종적이고 그런 사람이었을까, 아담이? 그랬을까요? 그런 사람이 되어가는 거죠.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만드신 건 아니고 그런 사람이 되어라 라고 축복을 해주셨던 것이죠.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시고 그런 사람이 될 거라고 믿으시고 그런 사람이 되기를 기다리셨습니다. 그런데 실패했죠. 실패했습니다. 인간은 타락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었습니다. 거기에 뭔가를 불어넣은 거예요. 사탄이 뭔가를 불어넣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이 관계에. 원래 사탄의 천사였죠. 원래는 천사는 종의 자리였습니다. 히브리서 1장을 보면 모든 천사는 부리는 영으로서 섬기는 자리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구원받을 자들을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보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을 돕고 섬기는 존재, 이것이 천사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언제 천사에게 너가 내 아들이라고, 내가 너를 낳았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냐고 히브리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적이 없다는 것이죠. 아들을 삼으신 적이 없습니다. 천사는 종입니다. 근데 종이라고 해서 사랑을 못 느끼진 않죠. 종도 사랑을 느끼고 애써서 수고하고 일을 했는데, 그죠? 하나님 명을 따라서 온갖 일을 했겠죠. 근데 하나님의 시선은 인간을 향해 있고 마치 아담만 사랑하시는 것 같은 그런 거예요. 그럼 천사는 사랑하지 않으셨을까? 당연히 사랑하셨죠. 그러나 사랑했어도 그는 종입니다. 아들과는 다른 것입니다. 천사의 변질이 있었고 종인데 종의 자리가 싫은 거예요. 종의 자리에 있기 싫은 것입니다. 뭐라고 했냐면 내가 북극성의 높은 곳에 올라갈 거라고. 나의 보좌를 높여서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것이 이사야서 14장에 있는 타락한 천사의 교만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높이 내가 올라가겠다. 내가 가장 높은 자리에 가겠다고 그런 마음을 먹은 것이죠. 이 교만이 모든 인간 안에 있는 것입니다. 들어온 거예요. 높아지려는 마음, 전능자와 비기려는 것. 인간의 교만이라는 것은 끝이 없죠. 그래서 끝이 없습니다. 모든 인간 안에 있는 거예요. 이 교만으로 불순종하게 되었고, 이 교만으로 하나님 주신 계명을 저버리게 되었고, 그 사랑을 저버리게 되었고, 그러므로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가 단절이 된 거예요.
교만으로 인한 관계 단절, 이것을 회복하려면 낮아져야 되잖아요. 낮아져야지 회복할 수 있어요. 정말 낮아져서 이 교만을 완전히 죽여야 됩니다. 내 존재가 완전히 꺾여야 돼요. 그게 죽는 것 같잖아요. 인간의 마음이 교만으로 완전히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이 교만을 꺾는 것이 내 존재가 꺾이는 것 같아요. 내가 죽는 것 같아요. 가인은 이것을 견디지 못한 것이죠. 이것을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가인의 자리가 너무 중요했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주목하신 것은 아벨보다는 오히려 가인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잘한다면 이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자리에 가인이 있기 때문에 너의 안색이 변하면 어찌미냐 이렇게 물으셨어요. 정말 주목해서 보신 거죠. 주목하여 보신 이유는 그 자리가 너무 중요한 자리였고 잃어버린 것들을 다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기 때문이죠. 예전에 제가 학창 시절에 교회 다닐 때 이제 학생들과 청년들이 모여서 이 주제를 놓고 토론을 한 적이 있었어요. 토론이 일어났어요. 교회에서 아주 옛날이니까 한 30년 전의 일이에요. 왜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을까? 그러니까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다. 왜 그러셨을까? 하나님이 무슨 뜻이 있긴 있었을 텐데 알 수가 없다. 온갖 자신의 의견들을 막 다 내놓는데 맞다 싶은 건 없었어요. 이거다 싶은 거는 없었어요. 하나도 없었어요. 아무도 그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다 가인의 심정이 다 잘 이해가 되는 거예요. 가인이 그럴 만한 것 같은데? 하나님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지? 뭔가 공의의 하나님이니까 뭔가 이유가 있겠지. 근데 이유는 있을 텐데 가인이 좀 억울한 것 같다. 이런 거예요. 가인에게 다 감정이입이 잘 돼요. 내가 가인이었어도 좀 그랬을 것 같긴 한데 그렇지만 그래도 화내면 안 되죠. 그렇지만 그래도 사람을 죽이면 안 되지. 그냥 이 정도? 그냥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왜 그러셨는지를 제대로 이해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모두가 다 가인의 심정이 이렇게 다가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이유는 우리가 다 가인 같기 때문이죠. 우리가 다 가인 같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다 낮아지는 걸 너무 싫어하고 너무 힘들어요. 그거를. 교만이 살아 숨쉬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게 다가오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지? 너무 불공평한 것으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농사하는 자가 어떤 것인지, 양치는 자가 어떤 것인지 그 깊은 영적인 세계를 알지 못했기 때문이죠. 이 세계를 모르는 거예요. 낮아짐으로 회복되는 이 세계를 인간이 거부해요. 이걸 인간이 싫어하는 것입니다. 형이 동생보다 낮아지는 거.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인간이 거부하는 거예요. 다. 모두가 거부해요. 내가 꺾여야 되잖아요. 제사를 안 받으시려면 다 받지 마시지. 다 안 받았으면 좋았을 텐데. 동생 것만 받으시다니. 하나님 너무했다는 것이죠. 이게 모든 인간 안에 있는 생각입니다. 예수님 오셔서 모든 것이 심판되었죠. 예수님 오심으로 모든 것이 심판되었습니다. 신이 인간보다 낮아지셨어요. 선생이 제자보다 낮아진 것이고 주인이 종보다 낮아진 것입니다. 예수님은 종 중의 종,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어요. 그 자리에 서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사단의 죄성이라는 것이 완전히 다 드러났어요. 모든 인간 안의 교만이 다 드러났어요. 다 시커먼데 어둠 속에 있으니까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걸 볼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빛이 오니까 다 보였어요. 그래서 더러운 게 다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더러웠구나. 우리가 이렇게 추악했구나. 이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예전에 한 <clears throat> 17년쯤 전에 페루 선교를 갔던, 페루 선교를 하러 가는 그 길이 제가 아직도 생각이 나요. 버스를 타고 갔는데 칠레에서 페루, 칠레 선교사였으니까 원래 칠레에서 페루로 가는데 이제 돈이 없으니까 버스를 타고 갔어요. 근데 버스로 딱 72시간이 걸리는 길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버스를 언제 타도 무조건 최소한 두 밤은 버스에서 자야 돼요. 근데 그때 이제 그 여행이 처음이어서 제가 잘 몰랐어요. 잘 모르고 짐을 다 버스 밑에 짐칸에 다 넣고 날이 더우니까 반팔 입고 버스를 탔는데 밤이 되니까 밤에 이제 버스가 사막을 지나가는데 어마어마하게 추운 거예요. 막 너무 추워서 밤에 잠을 좀 자야 되는데 잠을 잘 수가 없고 밤 이제 밖에는 깜깜하고 이런데 너무 추워서 잘 못 자고 있는데 번개가 막 치는 거예요. 그때 잠을 못 자면서 제가 알았어요. 아, 사막에 번개가 계속 이렇게 치는구나. 번개가 번쩍번쩍 치면서 그때 다 보이는 거예요. 그 딱 번개가 치는 그 순간, 한 1초도 안 되는 그 순간에 끝없이 펼쳐지는 사막과 거기에 모래와 바위들과 낮은 그 나무들, 이름 모르는 그 나무들 쫙 다 보이면서 순간적으로 탁 보였다가 탁 어두워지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저는 이제 요한복음 5장에 그 오각에 누워있는 병자들 생각이 났어요. 가끔씩 천사가 내려와서 물이 동할 때 그때 낫는 사람이 하나씩 딱 나오는 거예요.
먼저 들어간 사람이 난다고 하죠. 오각이란 율법의 시대를 의미하는데 가끔씩 선지자가 나온 거예요. 가끔씩 하나님의 마음에 동한 사람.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늘 죄짓고 늘 혼나고 심판당하고 또 회개하고 또 타락하고 계속 다 병자들의 시대였는데 오각에 있으니까 율법 아래 있었지만 다 누워있는 병자. 근데 그 가운데 정말 하나님 마음에 동해서 일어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근데 예수님 오셔서 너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이렇게 시대가 달라진 거예요. 시대가 달라졌어요. 새로운 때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선지자를 그렇게 기다렸잖아요. 눈 빠지게 기다렸는데 마치 물이 동하기를 그렇게 기다린 것처럼. 근데 그게 이제 필요 없어진 것입니다. 근데 선지자가 딱 나타났을 때 이 번개 같은 거예요. 번쩍하면서 세상이 쫙 보이고, 근데 그 빛이 너무 짧죠. 그 빛이 너무 약해요. 예수님 오신 것은 해가 뜬 것과 같아요. 추운 밤이 지나고 아침이 되어서 이제 번개가 필요 없습니다. 물이 동하는 것도 필요가 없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빛으로 오셔서, 너무 밝은 빛으로 오셔서 세상에 감추인 것이 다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다 드러나니까 둘로 갈라집니다. 사람들이 두 개의 그룹으로 갈라졌어요. 하나는 자기의 더러움이 드러나면 안 되는 사람들, 또 하나는 자기의 더러움을 인정하는 사람들. 그게 둘이 극명하게 나눠졌습니다. 그게 유대인과 이방인이고 종교 지도자들과 하층민의 사람들이었고, 그게 바리새인과 세리였죠. 그게 둘로 나눠졌어요. 사랑의 길이란, 사랑의 길을 간다는 건 참으로 어려운 일이죠. 원래 사랑의 세계에서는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강도의 세계가 되고 나서 이 사랑이란 것이 너무 어려워진 거예요. 당연한 거였는데 사랑의 세계에서는 너무 힘든 것이 되었죠. 다 떼먹고 도망치는 것입니다. 내 거라고 다 속이고 떼먹고 훔치고, 그게 당연한 게 되었습니다. 그걸 못하면 오히려 바보 같다는 소리를 듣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기회만 있으면 높아지려고 하고, 그런 세상에서 스스로 낮아진다는 것은 참 힘든 것이죠. 강도 같은 세상에서 사랑을 준다는 건 참 힘든 것이죠. 예수님은 그 길을 가셨습니다. 예수님 가신 길은 그런 길이었어요. 세상과는 반대의 길. 그렇게 오셨고 그렇게 사셨고 그렇게 죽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주면 알아야 되잖아요. 사랑을 주면 사랑을 받고 사랑에 응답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은혜를 주면 은혜를 받고 그 은혜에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데 다 떼먹고 도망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남미 선교할 때 말씀을 들어도 마찬가지예요. 이 남미 리더들한테 한번 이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매번 말씀 듣고 소감을 말하는 사람들이 다 새로운 멤버들인 거예요. 리더들이 소감을 얘기를 안 해요. 리더들 안에. 리더들 안에 은혜가 없나? 왜 소감을 얘기를 안 하지? 말씀 들을 때 무슨 생각을 하는지, 제대로 듣고 있는지, 은혜를 받아도 받은 줄 모르고 마땅히 드릴 것을 드리지 않는, 말해야 될 것을 말하지 않는. 예수님이 이제 10명의 문둥병자를 만난 사건이 누가복음 17장에 나오죠. 가까이 할 수 없는 저주받은 자예요. 문둥병자는. 품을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죠. 누구도 그들을 가까이 하지 않고 사랑을 주지 않습니다. 버려진 자들이고 굉장히 흉측한 것인데 마치 우리의 영적인 실존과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낫게 해주셨어요. 근데 그 중에 다시 돌아온 사람 한 명밖에 없죠. 한 사람만 돌아와서 예수님이 물으셨어요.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그 사람만 사마리아인이었거든요. 이 이방인 한 사람 외에는 하나님께 돌아와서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리는 사람이 없느냐라고 물으셨어요. 마땅히 더 영광 돌려야 될 백성은 다 받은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는 거예요. 늘 드리는 예배니까. 늘 때마다 하는 수련회고 늘 받는 말씀이고 당연한 것인 것입니다. 때로는 지루하기도 하고 나눌 은혜가 없어요. 그러면 이게 얼마나 무서운 세계고 얼마나 무지한 세계입니까? 내가 낮아지면 달라질 텐데, 그죠? 낮아지면 달라질 텐데 그 마음이 낮아지면 모든 게 달라져요. 배고프면 모든 게 다 맛있죠. 배고프면 아무거나 줘도 맛있어요. 내가 뭐 때문에 배부르지? 우리는 뭐 때문에 배가 불러지고 있는지. 심령이 가난해야 복이 있는데, 그러니까 딴 데 가서 기웃기웃하고 다른 거 보고 엉뚱한 데 가서 엉뚱한 거 먹고 이미 배가 불러 있으면 이게 맛이 없는 거예요. 아이들이 막 과자 먹고 사탕 먹고 이러면 밥을 안 먹어요. 맛이 없다고. 사람은 가만히 놔두면 어느새 마음이 높아지잖아요. 계속 높아져요. 참 이게 쉽지 않은 것입니다. 낮아지면 내가 한없이 낮아지는 것 같아서, 버리면 그냥 버린 채로 끝나는 것 같아서. 그래서 먼저 온 자와 나중 온 자의 이 구도는 성경 전체에 계속 흐르는 것이죠. 누가 먼저 왔나? 천사가 먼저 왔죠. 인간보다. 가인이 아벨보다 먼저 왔을 거예요. 에서가 야곱보다 먼저 왔습니다. 유대인이 이방인보다 먼저 왔죠. 이 먼저 온 자 안에 항상 있는 거 당연하다는 거예요. 내가 받는 건 당연하고 내가 받을 축복, 이것은 당연한 것이, 내가 받을, 이게 당연히 받을 것이지. 마태복음 20장을 보면 포도원 품꾼 비유 우리가 잘 알고 있죠. 먼저 온 자들이 내가 받는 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내가 받는 건 너무 당연해. 받아야 돼. 근데 보니까 나중 온 자들이 똑같이 받아. 똑같이 받는 것도 화가 나는데 그 사람들이 먼저 받아.
뭐든지 당연한 건 없는 것입니다. 뭐가 당연한 것입니까? 당연하게 될 때 은혜가 사라지게 되죠. 가인 안에 당연히 여기는 게 있었어요. 내가 장자니까 내가 당연히 받아야 될 것, 내 제사를 당연히 받으셔야 되고 내가 당연히 하나님께 인정받아야 되고, 인간 안에 다 이게 있습니다. 당연하다. 내가 받는 건 당연해. 근데 보니까 제가 받는 거는 부당하다. 저 사람이 받는 건 안 돼. 나보다 늦게 왔는데 제가 받는 거는 너무 싫은 거예요. 내가 더 사랑받고 내가 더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하나님? 막 이 안색이 변하는 거예요. 하지만 정작 내가 받을 때는 또 그 은혜를 몰라요. 받을 때는 감사함을 모릅니다. 빼앗길 때 알게 되죠. 남이 받을 때 비로소 알게 됩니다. 가인의 이름의 뜻은 소유한다는 뜻이죠. 내 거라는 거 다 너무 당연히 내 것입니다. 근데 그 당연한 게 뒤집어질 때, 당연한 게 당연하지 않게 될 때, 그때 우리는 이 마음을 잘 다스려야 돼요. 다 꺾이고 낮아지고 부서져서 교만이 자리 잡지 않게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남이 받을 때 내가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내가 되어야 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은총을 받았어요. 큰 은총을 받았어요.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달려갔어요. 그가 늘 목마른 자였잖아요. 늘 굶주린 자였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얻었습니다. 그는 당연하게 받은 게 아니에요. 유대인으로서 어찌 사마리아인인 내게 말을 거시나요? 시작부터 당연하지 않았어요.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가 있죠? 나는 사마리아인인데. 당연하지 않다 보니까 은혜의 세계가 열렸어요. 주여, 그런 물이 있다면 내게 주셔서 내가 다시는 여기로 물길러 오지 않게 하소서. 영원한 것을 내가 얻었는데 다시 썩어진 것을 찾으러 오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 안에 기쁨이 있었죠. 그가 받은, 이 여인이 받은 것에 대한 기쁨이 주님 안에 있었어요. 그래서 제자들한테 내 안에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다, 이 말씀하셨어요. 이 기쁨, 이 주님의 기쁨은 이 귀한 은총의 세계를 아는 자를 만난 것에 대한 기쁨입니다. 그들 안에 유대인과 다른 것은 당연하게 여기지 않은 거예요. 이 은혜, 이 은총을 크게 여긴 것이죠. 생명처럼 여긴 것입니다. 늘 함께 다녔던 제자들도 몰랐던 세계인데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의 발에 부었어요. 말로 할 수 없는 그 사랑에 보답하는 것이죠. 근데 왜 제자들은 이 세계를 몰랐을까? 늘 같이 다니고 너무 당연했고 그 발 아래서 말씀을 듣는 것이 너무 마땅했고 너무 가까이 있다 보니 오히려 알지 못하는 그런 것입니다. 탕자의 비유를 보면 동생이 참 나쁜 놈이잖아요. 사실 동생이 너무 나쁜 놈이에요. 천하의 못된 놈입니다, 사실. 근데 그보다 더 나쁜 것은 형은 자기가 받은 것, 자기가 누리는 것을 당연히 여겼어요. 이게 너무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이죠. 동생을 위해서 잔치를 열어준 게 너무 싫어요. 나에게는 염소 한 마리라도 줘서 내 친구들과 즐기게 해주신 적이 있냐고. 아니 이게 무슨 얘기지? 아버지에게 온 충격이 있어요. 염소 한 마리라니. 내 것이 다 너의 것인데. 이미 다 주신 세계가 있는데 모르고 있는 거예요. 받은 것도 모르고 은혜도 모르고 내가 아버지 집에 살고 있는 이것이 너무 당연한 것이고, 너무 당연하니까 빼놓고 내게 주신 게 뭐죠? 염소 한 마리도 주신 적이 없는데. 근데 쟤는, 저 동생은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게 주는 건 마땅하지만 저 나쁜 놈 쟤한테 주는 건 안 되는 거죠. 받아서는 안 되는 게 아닌가? 인간 안에 있는 교만이 있어요. 말할 수 없는 교만이 있습니다. 은혜를 잃어버리는 교만. 내가 받은 건 너무 내가 받을 것을 받은 거예요. 내가 받을 만한 거. 사실 더 받아야 되는데 내가 참는다. 이런 게 있는 거예요. 평소에는 이 마음이 드러나지 않죠. 평소에는 다 겸손의 가면을 쓰고 있습니다. 이 마음이 드러나지 않아요. 근데 생각지 못한 사람이 받을 때, 남이 받을 때 이게 드러나요. 속에 감추었던 이것이 쑥 튀어나옵니다. 우리는 이때 잘해야 돼요. 이때 우리는 마음을 잘 다스리고 하나님 옆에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물으세요. 너의 안색이 변하면 어찌미냐? 분함이 어찌미냐? 죄가 너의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 이 경고가 늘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죄를 잘 다스려야 합니다. 사랑은 무엇입니까? 사랑은 우리가 이걸 배우잖아요. 그가 기뻐하는 것을, 그것을 보고 내가 기뻐하는 것. 그게 바로 사랑이다. 내가 기뻐하고 내 스스로 만족하는 것보다 그가 기뻐하고 좋아하는 것, 이것을 보고 내가 기뻐하는 것. 여기에 사랑의 성숙이 있고 여기에 사랑의 깊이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죠. 언제 확 불이 붙습니까? 우리 안에? 양을 치면 다른 거죠. 새로운 사람들이 와서 은혜를 받는 것을 보면, 새로운 사람들이 와서 은혜 받고 간증하는 것을 우리가 들을 때 힘이 나고 은혜가 내립니다. 늘 그래야 되는 것이죠. 자꾸자꾸 새로운 역사가 나타나고 새로운 은총의 이 사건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게 교회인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 나오는 것. 그때 우리 가슴이 떨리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삶을 살 때 무너진 관계가 다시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관계의 단절이란 것은 사랑의 단절인데 이게 흘러야 되잖아요. 사랑이 흘러야 돼요. 근데 사랑이 막히면 안 되고 거기에서부터 모든 문제가 시작됩니다. 어떻게 할 때 흐를 수 있을까? 어떻게 할 때 이것이 잘 흐를 수 있을까? 물이 위로 올라가긴 힘들잖아요. 중력을 거슬러서 거꾸로 올라가기 힘들어요. 내가 밑에 있어야 돼요. 밑에 서야죠. 형이 밑에 서야 돼요. 먼저 온 자가 기꺼이 밑에 서야 돼요. 나중 온 자를 앞세우고 뒤에 섬길 때 모든 관계가 회복이 되고 막혔던 사랑이 그를 통해서 내게 오는 것입니다. 동생을 통해서 형에게 사랑이 가요. 그 사랑이 더 큰 것입니다. 더 큰 거예요. 직접 받는 것보다. 저는 이제 부모님 보러 갈 때, 저희 집이 인천인데 부모님 뵈러 갈 때 항상 아이들을 앞세워서 가요. 이렇게 아이들을 앞세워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이들에게 막 사랑을 주시잖아요. 그게 제가 받는 사랑이에요. 애들을, 내가 더 애들 잘 섬겨야겠다. 그래서 아이들이 할머니한테 막 사랑을 받도록 뒤에서 막 가르쳐요. 야, 인사 잘해야 돼. 어? 할머니 할아버지는 이런 거 좋아하셔. 가서 이거 드려 할머니한테. 뒤에서 가르쳐요. 아벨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그때 가인이 가져야 될 마음은 아벨의 제사를 더 받으시도록 아벨을 도와야 돼요. 아벨을 도와야 되죠. 아벨이 더 하나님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아벨이 더 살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아벨을 더 기뻐하고 더 사랑하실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사랑이 넘쳐서 나에게 올 수 있도록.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서 권력 다툼이란 게 있어요. 교회 안에서도. 우리 교회는 없죠. 그런 것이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권력 다툼 이런 것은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제가 한국에 올 때마다 만나는 동생이 있어요. 이 동생이 한국 교회의 문제점을 막 얘기를 해요. 우리 한국 교회는 참 이런 문제들이 있고 그 중에 하나가 목사가 세습을 한다는 거예요. 새로운 리더가 나오면 그에게 자리를 물려주고 자기는 뒤로 빠져야 되는데 그 세대 교체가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자기 아들한테 물려준다고? 자기 아들한테 다 물려주고 그거를 그래서 그게 문제가 되니까 교단 법으로 딱 금지를 해놓으니까 또 편법을 쓴다는 거예요. 아는 목사끼리 담합을 해서 너희 교회는 내 아들을 보낼게. 네 아들은 우리 교회로 보내. 이렇게 해서 세우는 거죠. 그래서 제가 동생한테 그랬어요. 야, 남미에 있는 내 교회는 우리 애한테 물려줘도 안 받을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랬더니 얘가 형 교회는 세습해도 돼. 괜찮아. <laughs> 아무도 뭐라 안 해. 권력이 있다는 건 참 무서운 거잖아요. 권력이 없으면 너무 편해요.
권력이 없고 모두가 권력 없는, 그러니까 권위는 있어야 돼요. 우리가 권위는 있어야 되지만 권위주의적이지 않고, 그리고 이런 높낮이가 없는 이런 거, 이른바 세력이라는 게 있죠. 이것은 다 사랑이 막힌 거예요. 흐르지 않는 것입니다. 다 자기들끼리 자기들의 라인을 타고 막 이런 그 안에서만 흐르는 관계죠. 다 끊어진 것입니다. 말씀을 몰라서 그렇고 말씀을 안다 해도 그것을 진리로 받지 않기 때문에 이런 비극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삶을 따라서 낮아지고 낮아져서 어디까지 낮아져야 되냐면 예수님께서는 창조주가 피조물에게 죽임을 당하기까지 낮아지셨어요. 거기까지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극한의 자리에서 다시 높임을 받으신 거죠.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셨습니다. 낮아짐으로 높아진 것이죠. 그러므로 모든 관계를 회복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이 원수된 관계를 휘장을 찢으시고 우리 죄인을 아버지 앞으로 데려가신 거죠. 중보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모든 이의 아벨이 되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삶을 따라서 교만을 버리고 철저하게 버려야 돼요. 깨어지고 버리고 그 밑에 내가 서야겠다. 저 밑에 내가 서야지. 섬기면서 갈 때 모든 관계가 회복되고 사랑이 아름답게 흐르는 그런 세상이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오셔서 참 낮아짐의 세계를 가르쳐 주시고 겸손을 가르쳐 주시고 몸으로 삶으로 보여주신 그 은혜를, 그 세계를 우리가 알고 배우고 따라가는 자들 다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세상은 교만으로 인해 깨어졌고 불순종으로 인해서 끊어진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낮아짐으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자리에 우리를 세우셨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가 가인처럼 실수하지 아니하고 가인처럼 우리가 분내지 아니하고 아버지께서 주신 깊은 뜻을 헤아릴 수 있는 자들 다 되게 하주시옵소서. 겸손함으로 이 교만의 세상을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자들 다 되게 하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